자, 오늘 5분만 읽는 설교 29번째에는 이사야 51장 1절에서 23절 말씀, 제목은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 입니다. 이사야 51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하는 예언의 말씀이지요. 표제가 위로의 말씀이라고 되었듯이 소망을 잃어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 국가적인 상황이 청년 실업 그리고 자영업 후퇴 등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에 놓인 어려운 상태와 관련이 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위로가 필요한 현실이라는 생각입니다. 이 말씀을 배경으로 하면서 우리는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 무슨 뜻입니까? 먼저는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먼저 인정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본문의 1절에서 6절 말씀 중에 3절에 보면 나 여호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에덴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청하는 소리가 있으리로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 인해 절망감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 소망을 안겨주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위로는 괴로움이나 슬픔을 달래주는 말이나 행동이며 격려는 용기나 힘을 북돋아주는 행위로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삶의 희망을 잃고 목적 없이 방황하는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도 위로가 된다는 것을 추정하게 됩니다. 왜요? 이 말씀은 한 줄기 빛과 같은 구원의 소망을 제시해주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되기 때문입니다. 실로 어려움이 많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언제나 필요합니다. 시시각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위로의 말씀이 아무에게나 해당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경은 높이고 받들 경입니다. 두려울 외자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을 높이 받들며 두려워한다는 말인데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는 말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경하고 귀하고 거룩하게 받든다, 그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경하고 거룩하게 받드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임한다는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 무슨 뜻입니까? 어려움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7절 8절을 다시 보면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이 놀라지 말라. 옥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히 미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구원의 소망이기 때문에 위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마땅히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도 일깨워 주는데요. 12절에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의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들의 아들들을 두려워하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어려운 데서 구원해 내심으로 위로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위로의 하나님을 믿으라. 무슨 뜻입니까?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신원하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의 22절 23절에 보면 내 주 여호와 그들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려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말씀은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진노의 잔을 마신 이스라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 비틀게 했던 바빌론에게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겠다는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고 그리고 힘든 일도 많습니다. 이런 때에도 우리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인생을 살다가 보면 본의 아니게 우리가 어려움에 휘말리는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의 사정을 이해해 주지 않고 나락으로 몰려 인간적 애로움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억울한 때입니다. 그런 억울한 때에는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의 부족한 점을 고치기 위해서 훈련하시는 기회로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인내해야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회가 되면서 놀라운 위로의 축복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가는 인생의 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로의 복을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래 우리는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위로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어떤 경우에도 위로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반드시 위로의 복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